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 콕스톡에서 VIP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콕스톡의 시가매매, 장중매매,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3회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 종목 선택의 어려움, 시간적인 여유 부족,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는 1년에 99만원입니다. VIP 패키지 서비스의 세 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드립니다. 회원가입 후 VIP 패키지 서비스 신청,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 간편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 주식 종목 추천은 콕스톡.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VIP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2년 8월 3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 없어 특징주 종목을 소개해드립니다. 금일 특징주 종목은 지투파워, 덕산테코피아, 한국주강입니다. 지투파워 주가가 원전 비중 확대 기대감에 강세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원전 비중 확대 계획 발표에 지투파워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주가 상승의 원인은 원전 발전 비중 확대로 인한 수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전날 전력수급 기본계획 자문기구인 총괄분과위원회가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실무안에는 2030년 원전 비중을 전체 전력 발전량의 32.8%까지 끌어올리는 방안이 포함됐습니다. 덕산테코피아 주가가 아이폰 14 OLED 패널 국내 독주의 강세입니다. 아이폰 14 OLED 패널 94%를 국내에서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덕산테코피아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주가 상승의 원인은 국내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애플의 아이폰 14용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 94%를 공급하는 것으로 조사됐다는 소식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최근 국내 업체들이 애플 아이폰 14용 OLED 패널 공급이 많아지면서 덕산테코피아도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30일 시장조사 업체 ESC에 따르면 애플은 지난 6월부터 다음 달까지 아이폰 14용 OLED 패널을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BOE로부터 3,400만 대 공급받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애플이 올해 사용할 아이폰용 OLED 패널은 1억 7천만 대로 이 가운데 60%에 해당하는 1억 200만 대가 아이폰 14용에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주강 주가가 강세입니다. 한국주강 주가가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 과매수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날 한국주강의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장기 횡보 중 저가 매수 유입으로 풀이됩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